매물 접수 환영합니다. 구독, 알림 설정 해두시면 새로운 매물 가장 먼저 보실 수 있습니다. 답사는 하루 전에 꼭 전화문의 미리 주고 오시고요. 저희 당진 명동부동산에 매물 접수해주시면 거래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는 당진 명동부동산 되겠습니다. 매물 접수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서산시 팔봉면에 위치한 팔봉 철근전원주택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철근 콘크리트 여러분 요즘 많이 찾으시는데 건축비랑 뭐 인건비 많이 올라가지고 많이 없어요. 그리고 절, 오늘 세, 소개시켜드리는 철근 어, 전원주택은 어, 매도자님이 직접 좀 평생 거주 위해서 건축해서 살고 계신 집인데 또 사정이 생겨서 나오셔야 되는 그런 매물입니다. 전원주택은 지금 주택이 위에 올라가져 있는 대지가 약 이백 평, 튼튼한 철근 콘크리트 주택 이 층 구조의 전원주택입니다. 이렇게 넓게 좀 주차장, 그리고 강아지들도 키우고 계시더라고요. 강아지 집도 있고요. 주변에 등산, 바다, 저수지 가깝게 물이랑 산이랑 가깝게 지내실 수 있고, 우리 세대 앞에 다른 세대들이 없어요. 그래서 확 트인 전망으로 이용하실 수 있는 오늘 세대입니다. 그리고 지금 대지랑 전 이렇게 두 필지 저희 같이 매수하실 수 있으신데, 어, 포도 지금 밭 보이시죠? 비닐하우스 있는 포도밭, 이 경계부터 옆쪽으로 해서 텃밭을 좀 이용하실 수 있는 오늘 세대입니다. 이쪽부터 저희 이렇게 왼쪽으로 걸어가 볼게요. 지금 고구마도 심어져 있고 배추도 심어져 있는 이쪽 포도밭부터 요 수로까지 저희 경계거든요. 그래서 이쪽 텃밭 좀 넓게 어, 지목 전후로 해서 이백삼십오 평 텃밭 이용하시고, 왼쪽도 사실은 지금 매도자님 토지인데 어, 추가적으로 여기는 매입을 하실 수 있으시거든요. 어, 이십오만 원씩 평당 해서 추가적으로 또 매입 가능하고, 주택 뒤쪽으로도 거의 한 사백 평 정도 넘게 좀 있는데 거기도 추가 매입도 가능하시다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어, 그리고 집만도 가능해요. 그리고 토지만도 별도 가능하니까, 어, 이 점 좀 필요하신 분들은 좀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 작은 연못이랑 이 수도가 시설이 잘 되어 있어요. 그래서 싱크 시설에 바다 생활 하시는 분들은 생선 손질 같은 거나 뭐 아니면 지금 파, 텃밭에서 뭐 수확하신 다음에 깨끗하게, 어, 이렇게 씻을 수 있는 이런 싱크 시설 잘 돼 있고, 이 수도가랑 그리고 표고 재배하고 있는 이런 공간도 있고요. 그다음에, 어, 워낙 텃밭이 넓어서 뭐, 뭐 매실청이라든지 뭐 과수나무 나중에 심으시면, 어, 아니면 고구마, 양파 뭐 이런 거 저장하시는 저온 창고 시설이 또 일 층에 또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사 오셔서 이렇게 텃밭이 좀 넓게 가꾸시는 분들에게 좀 필요한 공간들이 다 있는 오늘 그런 공간으로 좀 보여지고요.
전원주택 뒤편, 앞편, 뭐 아궁이 뭐 이렇게 또 솥 넣고 이용하실 수 있는 이런 공간들이 옆쪽으로 있고, 이 공간 바로 위는 또 데크 시설이에요. 그래서 바베큐 파티 하신다거나 그런 공간은 또 이 층으로 올라가서 또 하실 수 있는 오늘 그런 세대이고, 일 층으로 내려오는 계단도 있으니까 어, 좀 편하게 좀 이동하실 수 있고요. 뒤편은 창고처럼 지금 이용을 하고 계신 상황인데, 뒤편에 있는 이런 창고 시설은 매매가 되면 좀 가져가셔야 되는 상황이라 어, 이런 공간도 이처럼 쓰실 수 있다는 걸 좀 보여드리면서 지금 영상 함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컨테이너 뒤편으로도 어, 전원주택에서 텃밭을 조금 더 넓게, 나는 진짜 한 육칠백 평 짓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뒤편으로도 텃밭이 또 있거든요. 남향 방면으로 해서 전이 약 사백칠십육 평 정도 되는 또 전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전을 추가 매입 가능하시다는 거 좀 말씀을 드려요. 이제 보시면 제가 화살표로 조금 표기를 해놨는데 지금 전으로 이용하고 있는 이 면적, 어, 매수님이 지-, 정확한 경계는 좀 나중에 직접 찾아오시면 설명을 좀 해달라고 하셔서, 어, 제가 이렇게만 네, 간단하게 좀 표기를 해드리고 현장에 오시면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요즘에 좀 불시에 찾아오시는 분들이 많아서 매도자님들이 좀 힘들어 하십니다. 뭐, 무조건 전화 예약 하루 전에 하고 좀 오셔야 되고요. 그다음에 일 층 현재 개인 공간처럼, 어, 다도도 하시고 드럼도 치시고 그다음에 개인 이런 공간으로 이용하고 있는 일 층 시설입니다. 어, 창고처럼도 이용하실 수도 있고 가족분들이 많으시다면 이런 노래방 기계 놓고 노래 부르시고 노실 수도 있고 하는 그런 공간으로 일 층은 좀 쓰고 계시는 상황이고요. 일 층 삼십 평, 이 층은, 어, 스물아홉 평에서 거의 육십 평 면면적 가지고 있는 오늘 세대입니다. 그래서 이런 공간들은, 어, 내가 취미생활 할 수 있는 공간으로 일 층 아니면 창고시설 하실 수 있는 공간으로 이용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 층은 실거주 하시는 용도로 이용할 수 있는 오늘 세대라는 점 말씀드려요. 그래서 냉장고가 많으신 분, 짐이 많으신 분, 이런 분들에게는 적격인 오늘 철근 콘크리트 튼튼한 이 층 전원주택입니다. 일 층에 이렇게 싱크 시설도 있는 점 같이 보여드리고요. 그래서 세대 좀 분리해서, 어, 조금 조용하게 편하게 사실 우리 아버지 같은 경우는 일 층에 좀 거주하시고, 어, 가족분들은 이 층 거주하셔도 좋을 오늘 매물입니다. 일 층은 전기 난방으로 이용하고요. 이 층은 엘피지 가스보일러로 난방하고 있는 오늘 세대라는 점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조용하고 한적하게 좀 가족분들이 좀 분리해서 거주하시는 분들은 이런 구조도 좀 용이하게 이용을 하실 수 있다는 점인 오늘 오늘 세대일 것 같고요. 이제 이 층 실거주하고 있는 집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고 가는 이 공간은 어, 일로도 올라갈 수 있고요. 바깥으로 아까 데크 있는 쪽으로 해서 돌계단 이용해서 바로도 올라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좀 용이하게 좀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공간들 이용하실 수 있는 오늘 세대이고요. 이 층 공간입니다. 여기 실거주 하시려고 해서 진짜 튼튼하고 어, 꼼꼼하게 지었고요. 그 다음에 안쪽은 벽지 좀 특이하죠. 안쪽으로 황토가 다 발라져 있습니다. 그래서 새집증후군 있으시다든지 알러지가 있으시다든지 이런 부분들은 어, 걱정 안 하셔도 되는 오늘 그런 세대고요. 그다음에 메인 욕실 모습 보여드립니다. 욕실 되게 큽니다. 일 층에는 간이 화장실처럼 이용하시고 이 층에 안방 화장실 그리고 어, 메인 욕실 이용하실 수 있는 오늘 세대이고 어, 거주 직접 하시려고 편백나무로 천장 시공하셨대요. 근데 이렇게 각이 이렇게 져 있어서 이런 아름다운 또 어, 면이 또 있는 오늘 세대이고요. 확 트인 전망이라는 거 이 층이 조금 더 잘 보이네요. 해도 잘 듭니다, 여러분. 식물이 다 잘 자라는 오늘 세대이고 어, 영림도어 이중창 들어갔고요. 철근 콘크리트에다가 바깥에 벽돌 붙였어요. 엄청 튼튼하고 단열도 잘 돼 있고 그리고 그 벽 두께 정말 열, 두껍습니다. 그리고 주방이랑 또 거실은 좀 연결된 구조고요. 좀 깨끗하게 좀 쓰셨더라고요. 다용도실도 좀 넓고 밖에 나가시면 또 활용하실 수 있는 이런 공간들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천천히 함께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어, 태양광 시설은 없어요. 근데 추가로 태양광 시설 좀 설치하시면 어, 전기를 또 저온창고 뭐 이런 것들도 또 있으니까 어, 좀 저렴하게 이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태양광 시설 조금 오셔가지고 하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뭐 건조기, 세탁기 어, 이런 거 넣으실 팬트리 공간, 어, 보일러실 겸 이용하실 수 있는 이런 공간이 굉장히 넓다는 점 함께 같이 보여드립니다. 이쪽이 또 바깥으로 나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이쪽 뒤쪽 공간이 이렇게 보이면서 앞쪽 공간까지 활용하실 수 있는 이런 공간 함께 한 바퀴 쭉 둘러봅니다.
그리고 저희 안방 들어가 볼게요. 안방이랑 안방 내 욕실입니다. 방 크기가 작지 않아서 좀 넓게 넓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어, 남향에 좀 가까운 남서향이라 해도 좀 하루 종일 들어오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황토가 발라져 있고 바깥에는 이게 한지처럼 마감이 돼 있는데 엄청 예뻐요. 남이 철근 콘크리트 집이라서 벽 두께 두꺼운 점 보여드리고 이쪽은 커튼 쳐서 좀 분리해서 드레스룸 형식으로 이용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이 위쪽 공간 층고가 높으니까 이불장처럼 또 위도 짜서 같이 이용을 하고 계셨어요. 그리고 안방 내 욕실 모습까지 함께 보여드립니다.
네, 매달 그냥 회사 그 시스템이 그런 거를 오신 분이 잘 몰라가지고 그런 것 같다.
그래서 바깥 공간까지 이렇게 활용하실 수 있다는 점, 이제 반대편으로 가서 한 바퀴 좀 돌아볼게요. 어, 제가 아까 데크가 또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층에서. 그래서 이 층에서 이렇게 또 문을 열고 나갈 수 있는, 어, 공간이 또 마련이 되어 있으면서 이 계단 내려가서 데크 시설, 아까 저온 창고 있는 그 윗부분들이에요. 그래서 이용하실 수 있다는 넓은 좀 텃밭 가지고 있는 오늘 서산 팔봉철콘 전원주택 영상 모습 함께 넣어드렸습니다. 넓게 넓게 좀 쾌적하게 이용하고 싶은 분들께 좀 추천드리는 오늘 세대입니다. 먼저 오셔서 좀 선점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자세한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린 서산시 팔봉면에 위치한 서산 팔봉 철콘전원주택 계획관리지역의 남향에 좀 가깝습니다. 남향에 좀 가까운 남서향이고요. 대지 육백육십 제곱미터 외 전 면적까지 총 약 사백삼십오 평이고 만약에 추가로 필요로 하신다면 추가로 평당 이십오만 원씩 추가 매입 가능 가능한, 어, 전이 있으니까, 어, 현장 오셔서 확인 한번 해보시고 추가 매입 필요하시는 분들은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건축 연면적, 어, 백구십오 점 육육 제곱미터이고 사용 승인일은 십구 년도 팔월 이십팔일입니다. 상수도 지하수 겸용 사용하고 엘피지 가스보일러의 철근 콘크리트 이 층 주택이에요. 방이랑 욕실 개수, 주차장 말씀드리고요. 팔봉면에 공기 좋고 조용한 마을 내 주택입니다. 저온 창고 확 트인 전망에 넓은 텃밭 있는 오늘 세대고요. 그리고 면소재지 하나로마트 파출소 등 이 킬로미터 이내 가깝게 이용하시고 바다낚시, 민물낚시, 등산로, 자전거도 타기 좋은 공기 좋은 마을입니다. 넓은 주차장 이용하시면서 일 층은 개인 여가 활동 가능한 일 층 시설로 이용하고 있어서 취미생활 많은 분들께 또 추천드려요. 톨게이트까지는 이십삼 킬로미터입니다. 매매가 영상 표기해드려요.